어이, 시원하겠다. 야, 어이, 차도 늘었고. 이게 뭐니, 이게 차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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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좀 씻어라. 그래. 지금 목욕재계 시키고 있습니다. 어떻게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오나 깨끗하게 일단은 한번 씻겨보고. 아주 말로 멋있을 것 같아요. 얘가 이렇게 좀 돌아봐라 좀. 그래, 그래. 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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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어. 야, 위협 좀 하지 말고 좀 이제. 야, 요쪽에 여기 더러워 여기. 어휴, 이 새끼야. 잡았어 좀. 어휴, 시원하게 좋지 뭘. 야, 야, 이 차가 피 튀기고. 아유, 야, 야, 시원하냐? 구독자님이 너 목욕시키는 것도 좀 찍어달래. 이쪽에. 어휴. 야, 그렇지, 그렇지. 어이, 시원하다. 빼국물이 다 빠져나가네. 어이, 시원하다. 좋지? 너 내려놓고 일단은 아하, 시원하다. 아, 이따가 싹 말랐을 때 같이 이거랑 찍어서 모양 생긴 거를 같이 한번 지금 하고 있다고 같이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모기야, 대왕 멧돼지 구경하자. 어디 구경. 멧돼지. 야, 야, 대왕 멧돼지. 야, 멧돼지 좀 보라고, 새끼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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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관심 있게 봐. 눈 좀 한번 마주쳐봐. 야.
너 바보니? 야, 야, 돼지, 야, 돼지 좀 봐. 아이, 새끼. 별 관심 없네. 야, 야, 돼지 좀 봐. 어디, 어디, 관심. 야, 야, 야. 으르렁 한번 해보던지 좀. 별 관심 없어? 아유, 얘가요, 돼지를 하도 봐갖고, 뭐 돼지에 대해서 관심 없어요. 이제 싹 목욕시켰더니, 야, 이게 몸을 돌리네. 몸을 돌릴 때야, 여, 머리를 쳐박고, 아, 쓴 놈이에요, 쓴 놈. 이렇게 봐봐. 아, 너 새끼야, 너. 아, 쓴 놈이에요, 쓴 놈. 우리 모기처럼 아주 대단해요. 야, 이거 종돈으로 써도 되겠네. 쓴 놈이에요, 쓴 놈. 어휴, 불알도 트시래고. 야, 여기. <laughs> 목욕시켜놨더니 아주 깨끗하네요. 어우, 대단해요, 성격이. 야, 야, 모기 너 그러는 거 아니야. 그래도 쟤한테 오줌 한번 깔겨줘, 쟤한테. 야, 야, 한번. 아이고, 더럽게 관심, 치사하게 다. 야, 너 구독자들이 너 임마, 네 얼굴 한번 나오는 거 보기 좋아하는데 뭐 맨날 다른 냄새만 맡아. 얼굴 한번 이렇게 보고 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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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야, 야, 야 하고. 야, 인사 한번 해. 나는 10년 살았다. 진짜 너 몇 년 살았냐? 한번 해. 니네들 대화가 안 돼? 에이, 대화 안 되나 보다. 목욕시켜갖고, 지금 딱 해놨더니 그래도 이뻐요. 돼지가 색깔이 나오네요. 저 주둥아리 쪽은 좀 회색빛이 나고, 이게 우리 갈색이에요. 전체적으로 갈색. 갈색인데 이게 오리지널 토종이에요, 토종. 야, 이거 갈기는 뭐 진짜 부태도 멋있겠네요. 아, 돼지 아주 뭐 엄청 좋은 놈이에요. 아주 특실합니다. 아, 이거 겨울 날라고 지금 비계도 아주 충분히 꼈어요. 기름도. 야, 아, 한 200, 한 4, 50kg 나가지 않을까. 이게 키로수로. 그럼 한 400근 나가는 거예요. 400근. 야, 여러분들한테 오늘 생생하고 좋은 영상, 오늘 이거 지금 얘가 몇 번째 찍어주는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찍어줘. <laughs> 옮기는 것까지 해서. 얘도 그 구독자님들이 재미나게 봐주시고 그러니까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는 거예요. 그래도 저를 통해서 농가에서 대리 만족을 하신다니까, 그리고 농가에서 피해가 없는 게 제일 좋은 거고, 그래서 하여튼 그런 마음으로 다 제가 아주 뭐 굉장히 즐겁고 좋습니다. 좀 힘들어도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유튜브의 종본이, 이종본이었습니다.